같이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번 주에도 이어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함께 더 깊이 또 새로운 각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집중해서 한 20분 동안 확실하게 한 다음에 마칠 수 있도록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31절에서 39절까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 끊을 수 없는 사랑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가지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좀 펴보시면 좋겠어요. 자, 마태복음 22장 37절을 보겠습니다. 구약 신명기에도 나왔던 말씀이지만 또 신약의 마태복음 피기가 쉽죠? 마태복음 몇 장이요? 22장 몇 절? 37절 이하의 말씀. 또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요한일서 2장 7절 말씀. 이 정도 우선 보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몇 절이요? 37절. 크게 한번 같이 천천히 그러면서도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하고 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사랑하고. 두 번째 또 그 다음 절 시작. 아멘. 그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하죠. 그 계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말씀의 명령입니다. 명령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라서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예요. 그러면 그와 비슷한 말씀이 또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몇 장이요? 13장 34절 말씀. 찾기 쉽죠? 조금 손을 이렇게 하면 요한복음 13장 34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서로 사랑하라. 아멘. 그렇죠. 사랑에 대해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우리가 지금 뭘 보려고 그랬었어요? 사랑. 자, 요한복음에서는 그 사랑의 사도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어요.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빌어서 우리에게 말씀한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 이웃들 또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계명이라는 거죠. 이게 새 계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새 계명과 옛 계명이 어떻게 다른가? 옛 계명이나 새 계명이나 내용은 똑같은데 요한 1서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찾는 연습을 해보고자 지금 한 거예요. 요한일서 2장 7절. 요한일서는 저 뒤에 있어요. 뒤쪽 끝 부분에서도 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7절. 요한일서 몇 장이요? 2장. 자, 몇 절? 7절. 요한일서 2장 7절 찾으셨으면 같이 크게 읽습니다. 찾았죠? 시작. 그 다음 절 시작. 아멘. 지금 사랑에 대해서 계속 얘기 나오죠. 처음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태복음 22장 37절 이하의 말씀은 신명기에서 나오는 구약의 계명인데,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명령했어요. 그것이 이걸 사랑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으면 죽어요. 하나님 명령을 그대로 임하지 않으면, 우리가 시행하지 않으면 죽는데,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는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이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사랑을 우리에게 받은 우리 사랑을, 우리 주님의 사랑을 이제 사랑 이웃들에게 전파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언제 주었는가? 아무나 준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사랑이 없는 거예요. 사람을 준 사람 사랑이 없어요. 한번 한 구절만 하나 딱 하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로마서, 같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본래로 올라와서 로마서 5장 5절로 들어옵니다. 로마서 5장 5절. 몇 절이요? 로마서 5장 몇 절? 5절. 자, 로마서 5장 5절 말씀을 거기까지만 찾으면 돼요. 좀 힘드니까. 로마서 5장. 네, 그래요. 로마서 5장 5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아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음바 되었는데 누가 사랑을 부어줘요? 성령. 자, 성령은 언제 옵니까? 성령 하나님이 오시잖아요. 성령 하나님이 오실 때는 믿음, 성령 믿음을 가지고 오시는데 그 성령께서 사랑을 우리 가운데 부어줘야, 사랑이 있어야 사랑을 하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지 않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말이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는 통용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자식을 사랑해요. 사랑한다 이 말을 하더라도 이 사랑은 진짜 사랑일까요? 가짜 사랑일까요? 네? 네, 가짜 사랑이에요. 예수 안 믿는 저 이상한 종교를 갖고 있는 뭐라고 할까요? 그 이슬람교가 사랑합니다. 그들이 하는 사랑은 그 사랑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왜요? 성령을 그들은 받은 바가 없기 때문에. 또 무당, 작두 신을 섬기는 무당들 있잖아요. 무섭잖아요. 무당집 가면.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오는 사람들에게 내가 당신을 사랑할게 하면 그 말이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다 가짜예요. 사랑이라는 말은 쓰든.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가짜 사랑이에요. 말만 립서비스로 사랑하는 건데 성령이 와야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은 바 되어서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서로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을 사랑하니까 우리 성도들 간에 그런 분이 계시잖아요. 자주 보죠? 많이 만날 거예요. 여러분들 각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왠지 모르게 저분은 막 나한테 막 사랑을 줘요. 막 나를 기뻐 반기고 나에 대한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마음도 없는데 사랑해요 하면서 이렇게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바 없고 예수를 믿은 바 없죠. 그래서 우리는 첫째 사랑이란 말을 쓰려고 하면 꼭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죠. 왜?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오거든요. 성령이 사랑을 가지고 와요. 다른 누가 사랑을 주는 바도 없어요. 그래서 사랑이 우리에게 올 때는 이 사랑이 딱 우리를 이제 나는 나 홀로 살았는데 내 유아 독존으로 살아왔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최고야. 내 자존감으로 살아가요. 그런데 성령이 딱 오니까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살아가게 만들어요. 자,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살아가게 만듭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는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딱 들어왔어. 나에게 사랑도 부어줬어. 그럴 때 이 사람의 표정은 어떻게 나타나냐? 성령 하나님께 끌려다녀요. 이제 이렇게 끌려. 이리 가라면 가고 저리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예배 가운데 나오라 오면 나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내 발로 나온 것 같잖아요. 근데 누군가 모르게 서로 전달해가지고 예배 드리러 가자 할 때 마음이 딱 동요돼요. 가고 싶다. 가야지. 이런 마음은 성령의 마음, 우리 마음을 막 움직여서 이쪽으로 오게 한 거예요. 우리 스스로 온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예배 가운데 오려고 해도 못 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딱 예배 가운데 오려고 하면 무슨 일이 꼭 만들어져요.
급한 일을 만들든지 다른 일이 생겨가지고 예배를 못 드리게 해요. 하나님 앞에 못 오게 만든다. 이거 누가 그럴까요? 뒤에 배후 조정에는 사단, 보이지 않는 사단들이 있어요. 사단, 귀신, 사단. 그애들이 바쁜 일을 만들어버려요. 분명히 예배 가운데 아, 누가 우리 하나교회 예배 드리러 갑시다. 그래요? 예, 가겠습니다. 매월 며칠 날 가겠습니다. 딱 했는데 그 가기 전에 이상한 일이 터져요. 왜 그럴까요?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나를 예배 가운데로 꼭 들어가게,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번에 예배를 꼭 드리게 했어요. 몇 번만 드리고 나면은 이 사단 마귀들이 다 떠나가 버립니다. 그때는 내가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우리는 죄를 짓고 있지만 죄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거예요. 이곳은, 교회는 두세 사람만 있으면 예수님하고 하면서 모이는 그곳에는 예수님이 그곳에도 보이지 않지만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으로 분명히 약속했어요. 자, 여기 하나님 말씀의 약속은 한 번도 지켜지지 않는 것이 없어요. 분명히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지켜지고 그대로 행해지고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죠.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랑이 우리에게 이제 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랑이 어떻게 나타났나? 한 구절만 더 봅시다. 성령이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는 그동안에 하나님 믿기 전에는 나 혼자 살아갔어요. 나 혼자 내가 스스로 닦고 내 스스로 무엇인가 갈고 닦고 수련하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살아갔는데 하나님이 딱 내 안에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니까 성령 하나님 오셨어요. 그 성령 하나님 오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나를 하나로 묶어 놔버려요. 자, 요한복음 14장 19절 20절을 보겠습니다. 한 구절만 힘들지만 찾아보세요. 요한복음 몇 절이요? 14장 19절 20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9절 20절 말씀. 외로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와 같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어떤 일을 벌이신지 아세요? 한번 보시죠. 자, 19절 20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시작. 자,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가지고 나에게 나타난 바 된 것. 내 마음 가운데 오신 날이에요. 이게 믿는 날이에요. 믿은 날.
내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하나님이요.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죄 사함을 얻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를 위해서 내가 사랑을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딱 있을 때 내가 나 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을 얘기해요. 내가 있는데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오시냐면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J라고 제가 썼습니까? Jesus니까. Jesus와 내가 하나가로 이렇게 묶어놔 버려요. 14장 20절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너희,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이렇게 딱 묶어놔 버렸어요. 이 묶어놓은 이 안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요. 이 속에는 사랑을 가지고 나타나거든요. 자, 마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봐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예수님께서 어느 날 나는 내로인 나 스스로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다가와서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서 하나가 됐어요. 딱 껴안아 버렸어요. 품 안에. 예수님은 아버지의 독생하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의 화목된 관계, 그동안 원수된 관계 속에서 죄를 짓고 살았었는데 이제 하나가 되어버렸어요. 하나가 되어버렸어요. 하나. 우리가 칙칙폭폭 기차놀이 할 때 이 줄을 딱 가지고 꼬마 때 그 뒤에 타라고 하고 이렇게 끈으로 막 가잖아요. 앞에. 그잖아요? 제일로 앞에 가는 분이 있어요. 그게 앞에 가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이 우리를 뒤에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칙칙폭폭 하면서. 그러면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장 앞장서십니다. 예수님은 Jesus라고 하니까 제일로 앞에 섰어요. 그림을 저는 못 그립니다. 그러면 뒤에 누군가가 또 쭉 따라가죠? 뚝 따라가요. 뚝 따라가요. 뚝 따라가요. 이게 이제 이렇게 허리에 동여돼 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열차 타고 예수님이 앞에서 끌어요. 쭉. 그러면 뒤에서 우리는 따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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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 이 밴드로 묶여진 사랑 안에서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졸졸졸졸. 어디로 가는 거예요? 가면서 그 천국열차를 타고 간다고 봅시다. 가면서 이것저것 구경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저쪽 한쪽에서 놀고 있고 예수 믿는 사람도 타, 타, 타 가면서 너도 타, 타 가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전도예요. 그래서 꾸준히 가다 보면 이 가장 앞에 기관차가 제일 앞에 여기서 엔진 있잖아요. 엔진. 우리 전철이나 기관차는 지 앞에 여기에가 그 기동하는 엔진이 있어요. 기관. 힘을 돌리는 그 기관이 있다고요. 힘을. 그래서 뒤에 객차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객차. 이 객차 따라가죠? 객차가 뭔지 알아요? 기차 여러분 타봤잖아요. 기차.
기차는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는 이 끌려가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에요. 그러면 이 앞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사랑 안에서 막 끌고 가면 따라가는 거예요. 이걸 어디까지 가느냐? 천국에까지 분명히 갑니다. 이건 낙오가 없어요. 한번 사랑하기로 작정했으면 낙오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기로 작정한 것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미리 아시고 부르신 다음에 우리를 부른 다음에 우리 영화롭게 하고 우리를 성스럽게도 만들고, 이게 로마서 8장 30절에 나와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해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제는 나 혼자 이렇게 살아갔어요. 이렇게 어떤 길을 갑니다. 근데 이때는 나는 없어지고 우리 주님이 나를 포함해 버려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나를 그 안에 집어넣어서 우리 주님이 나를 끌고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로마서 아까 8장 30절에 나와요. 여기에 이 우리를 불러낸 다음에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단단히 이 우리 그 끈으로 이렇게 끊어 연결해 갖고 가는 이 과정 속에서 누가 그걸 끊지를 못해요. 그렇게 천국 열차를 가는데 사단이 와서 막 끊으려고 그래도 위협을 하죠. 또 끊어버릴 거야 막 위협을 합니다. 근데 끊어지지 않아요. 예수 한번 믿으면 영원히 하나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을 했죠. 예수님이 사랑이 우리를 끊지 못하도록 막아주니까 아이고 이제 나는 영원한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말이 나오겠죠? 근데 내 맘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까 예수 믿는 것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고 했어요? 아니면 예수님 맘대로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고 했어요? 예? 예수님 맘대로 나를 끌고 가는데 예수님 맘대로 끌고 가는데 내 맘대로 산다는 말이 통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내 맘대로 담배도 피우고 내 맘대로 막 그 살인도 저지르고 내 맘대로 뭐 이것저것 나쁜 일도 하고 예수님이 나를 끝까지 끊어지지 않도록 한다고 하니까 그걸 믿는 믿음 안에서 내 맘대로 한다는 말이 통하지 않잖아요. 말에 모순이 있어요. 좀 어려운 말 같은데 잘 보세요. 우리 주님은 나를 끌고 가요. 제일 앞에서 끌고 가는데 내 맘대로 팍 나와버릴 수 있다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 안에 있으면은 이제 천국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행복의 표현일 수도 있고 어쩔 수 없이 이런 표현을 하면 죄송합니다. 역설적인 표현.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은 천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laughs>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해요. 천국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안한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좋은 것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천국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한번 딱 찍었잖아요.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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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면이 다 보고 미리부터 예수 믿기로 예정됐고 미리 하나님 계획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다 끄집어서 예수 믿게 하고 교회 가운데 나오게 하고 예배드리게 한단 말이죠. 이러한 것들이 누구도 이걸 끊을 수 없다. 자, 이걸 로마서로 들어옵니다. 본문 가운데로 결론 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 들어옵니다. 35절. 35절로 들어옵니다. 로마서 8장 35절 들어오세요. 몇 장이요? 로마서 몇 장? 8장 몇 절? 35절을 크게 읽습니다. 시작. 네. 끊으리요 하라는 것은 뭔 말이에요? 누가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뭐가 끊을 수 없나? 아무리 뭐 하는 거 뭐래요? 환란? 환란 당하죠, 여러분? 또 뭐가 있어요? 곤고? 그다음 박해? 지난주에 이거 했는데 기근, 적신, 위험, 칼. 자, 이거 무시무시하잖아요. 우리에게 환란이 닥쳐올 수가 있어요. 저 북녘 동포들 가운데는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그 안에도 지하 교회가 있어요. 지금 김정은 이전에 그 막 장성택 처형할 때 무시무시하잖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 믿는다고 하면 죽임을 당할 거예요. 알아내면은 그냥 처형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란의 속에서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런데도 숨겨져 있어요. 또 곤고, 얼마나 우리가 힘듭니까? 또 박해, 박해라는 것은 가만히 내주는 거 아니죠. 날마다 뭔가 누구를 핍박한다든지 이런 내용들이죠. 기근, 어려움이 닥치죠. 적신, 여러분 외로이 서 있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죠. 위험, 칼로도 톱으로도 우리를 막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영화를 보다 보면 그럴 거예요. 누군가를 톱으로 켜요. 막 그 회전하는 톱 있잖아요. 나무 켜는 그런 쪽에다가 다리를 넣어놓고, 자, 너 예수 안 믿는다고 하면은 내가 살려줄게. 그러지 않으면 너 톱으로 이 다리를 이렇게 끊을 거야 하면서 이렇게 막 위협을 해요. 근데 그런 위협도 하나님 사랑이 끊어질까요? 안 끊어질까요? 사랑에서는 안 끊어져요.
우리는 아우 힘들고 나 살기 위하여 예, 예수 안 믿겠어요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 예수 안 믿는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예수 믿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 속에 우리는 우리가 안 믿는다고 해서 안 믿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한번 믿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끊을 수가 없어요. 누구도. 근데 여기에 지금 이 35절에서는 이와 같은 이것도 못 끊는데 뭐가 또 못 끊는지 아세요? 요보다 더 큰 또 있습니다. 38절 보세요. 뭐가 또 못 끊는가? 38절 한번 읽어보시죠. 38절 시작. 네, 그렇죠. 자, 사망이나, 자, 천천히 한번 영어는 우리가 좀 생각해 봅시다. 생명이나, 뭐 요즘에 여러 천사들이나, 뭐 우리 오늘날 권세자들, 대통령, 뭐 세계를 제패하는 여러 가지 뭐 그런 권세자들 있잖아요. 권세자들이나 또 앞으로 닥칠 장래일이나 미래일이나 현재일이나 현재 지금 우리가 있는 그 일이나 또 능력, 어떤 누군가가 새로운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가지고 우리를 이 하나님 사랑에 끊으려고 해도 그 능력도 안 되는 거죠. 능력도 어림없죠. 어떤 높은 권세가 있는 사람도 안 돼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또 그 마지막에 이런 표현을 해요. 그 어떤 다른 피조물. 자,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이 세상에 지음받았어요. 누구로부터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은 김정은이든 하나님으로 지음받은 어떤 권위가 굉장히 무시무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하나님이 어허 이렇게 얘기하는데 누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도 내가 이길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자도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은 그 말에 대해서는 누구도 거기에 대적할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크기가 얼마나 큰지, 이 사랑이 어떻게 표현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형하기까지 사랑해요. 자, 이 말 표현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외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아들을 죽일 만큼 우리를 사랑해요.
자, 누군가가 대신 나를 위하여 죽이기까지 나를 사랑한단 말이죠. 자, 여러분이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정 가운데 누구 부모님이 계시는데 누구 부모님 중에 엄마 아빠가 계신다고 할까요? 엄마가 대신 나를 위하여 죽는 것 같은 거예요. 그보다 더 큰 거죠. 나를 살리기 위해서 엄마가 죽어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아빠가 죽어. 나를 위해서 언니가 죽어. 나를 위해서 누군가 죽은다 하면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을 또 죽인단 말이에요. 어디에서 죽였어요? 어디서? 어디서? 십자가. 십자가. 그래서 하나님 아들이 처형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아들이 죽으니까 하나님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는 권능이 있어요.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 죽어야 살아나는 하나님의 권능. 그럴 때 죽을 때 아이 바보같이 죽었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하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그래 무덤 가운데 계실 수가 없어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이제 살아나신 이분이 뭐라고 그래요? 너 나 죽였던 너희들을 위하여 나를 회개하지 않고 나에 대해서 잘못했다라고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에게는 구원을 주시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영원히 지옥불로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자, 영원의 지옥불 봐보세요. 우리 예수 안 믿으면 우리 짐승들처럼 우리가 죽어서 그냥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 믿으면 죽지 않는 뜨거운 곳에서 고통받으면서 영원히 죽지 않는 고통을 받고 살아가요. 예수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가지고 기쁨으로서 주님과 더불어서 호화호식하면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찬송하고 날마다 좋은 일만 있으면서 그 면류관을 쓰고 왕노릇하며 살아가요. 영원히 천국에서. 여러분 어느 곳에 여러분이 계실 것 같습니까? 이 영원한 생명, 나도 중요하지만 내 부모님, 내 이웃, 내 동생들도 이란 천국에서 살기를 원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빨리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많이 지지만 우리가 죄책감을 가질 필요 없어요. 우리 주님이 대신 짊어지고 갔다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믿음이 우리를 사랑 가운데 인도해요. 믿음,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구나, 이게 사랑이다라고 한다면 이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졌어요. 자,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의 사랑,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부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풍성히 부어지면 그 마음 가운데 사랑을 가지고 사랑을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사랑을 전달하는 거 뭘까요? 여러분 사랑 속에는 뭐가 있냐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웃들에게, 내 동생들에게, 엄마에게 사랑을 전달하려고 하면 뭐라 할까요? 사랑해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려고 하면 뭐를, 사랑 속에 들어있는 뭘 전달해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해야 돼요. 십자가를 사랑해야 돼요. 십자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엄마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대. 이렇게 전하면 그 사랑이 엄마 속으로 슉 들어가요. 이게 복음 전달이에요. 사람 살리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도 살리는 길이요, 내 이웃도 살리는 길이요, 내 동생도 살리는 길이요. 동생한테도, 동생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갖고 네가 지금 그렇게 행동하는 거 모든 거 다 잘못들 다 용서했대. 아, 이걸 받아들일래? 이것이 사랑이에요. 동생 사랑하려면 동생한테 그렇게 하세요. 그냥 사랑해. 내가 눈깔 사탕 하나 사줄게. 이거 사랑 아니에요. 이게 다 가짜예요. 사랑 속에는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이 피 흘리신 그것. 왜 피 흘렸어요? 우리 사랑하시야. 사랑하신 그 내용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푹 집어넣어 가지고 우리 마음 속에 사랑이 있어요. 사랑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누가 와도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돼 있어요. 눈깔 사탕 사주는 뭐 이런 얘기를 별로 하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분이 있다면 그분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랑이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